의성구천초등학교는 십일일 의성조문국박물관에서 운영하는 박물관 길 위의 인문학 프로그램 중 하나인 사라지는 인장 문화를 찾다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이날 구천초 학생들이 참여한 프로그램 사라지는 인장 문화를 찾다는 왕의 권위와 중후함이 느껴지는 인장을 보고 현대적인 느낌으로 그림이나 문양을 새겨 넣어 인장을 완성해보는 체험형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이 인문학에 더 쉽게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박물관 길 위의 인문학 체험에 참가한 구천초 오 학년 학생은 인장 문화에 대해 배우기 전에는 인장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는데 오늘 인장에 대해 배우고 체험하는 활동을 통해 인장의 아름다움과 인장에 담긴 뜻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고 그 중에도 직접 인장을 만드는 활동은 참 재미있는 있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강성만 교장은 이번 박물관 길 위의 체험을 통해 학생들이 학교 밖으로 나가 인문학과 관련한 학교 안에서 체험하지 못한 인문학 체험을 하고 많은 것을 느낌으로써 학생들이 인문학에 더 쉽게 다가가고 또 더 밝게, 밝고 건강하게 자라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